여러분들에게 식탁은 어떤 의미인가요? 단순히 끼니를 때우는 곳, 집에 오면 차키를 올려두는 곳, 모두에게 식탁이란 공간이 각각 다른 의미를 지녔겠지만 집에서 가장 특별한 공간은 아니었을 텐데요. 여기 특별하지 못했던 이 공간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천일 년 한국 유명 가구 브랜드에 납품을 해오던 목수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기존의 원목 가구는 다소 무겁고 남성적인 투박한 디자인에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십 대 여성 디자이너와 손을 잡고 하나의 브랜드를 만들게 됩니다. 바로 브릭나인이죠. 드라마나 넷플릭스를 많이 보셨다면 이 가구들 어쩌면 이미 본 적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최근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고 완결됐던 드라마 일타 스캔들에서 선재네 식탁으로 쓰였던 이 제품이 브릭나인의 제품이었기 때문이죠. 용인에 위치한 브릭나인의 쇼룸. 사실 원목 식탁 전문점이라기에 매장을 방문 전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기존의 원목이라는 소재가 튼튼함도 있지만 두껍고 투박하다는 이미지도 있었죠. 막상 방문한 브릭나인은 원목을 정말 슬림하면서도 완성도 있게 제작하여 초두에 말씀드렸듯 이십 대 디자이너와 목수 장인의 조화라는 결과가 자연스럽게 납득되었습니다. 일반적인 가구 매장들이 제품 판매를 위해 최대한 많은 제품들을 깔아놓는 기분을 느꼈다면 브릭나인은 마치 작품을 전시하듯 충분한 여유 공간 속에 디테일에 신경을 쓴 배치로 인해 마치 갤러리에 방문한 듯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집들마다 선호하는 컬러, 톤과 무드가 있기 마련인데 브릭나인의 테이블은 다양한 컬러 상판을 원하는 대로 고를 수가 있어 각자의 공간에 어울리는 맞춤 색상으로 제작이 가능하다는 점이 좋아 보였고, 특히나 의자의 경우 다른 매장에서는 볼 수 없는 독창적인 자체 디자인으로 왜 의자 맛집으로 불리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원하는 사이즈의 테이블을 주문 제작할 수 있는 브랜드 요즘엔 적지 않죠. 하지만 브릭나인만큼 커스터마이징이 자유롭고 선택의 폭이 넓은 브랜드가 또 있을까 싶습니다. 총 열두 종류의 다양한 테이블 디자인, 거기에 아홉 가지의 상판 소재를 조합할 수 있다는 건 마치 맞춤 정장을 입는 듯 하죠. 이미 완성된 식탁에 나를 맞추는가 아니면 나에 맞게 제품을 맞추는가, 이런 부분이 다른 가구들과 차별화된 브릭나인의 차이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쇼룸에 도착해서 몇 가지 제품들을 사용해 보았는데요. 먼저 반달 형태의 템바보드를 사용해 이국적인 감성을 전해주는 모델 돌체. 깔끔하면서도 모던한 느낌을 받을 수 있으며 무게감 있는 공간 연출을 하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누나는 다소 무거워 보일 수 있는 원목의 부피감을 덜어주었고 이상적인 균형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원목의 고유한 문양과 색감, 개성을 자연스럽게 담아내 따뜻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벨은 바라보는 각도에 따라 두께가 달라 다양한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모델이었죠. 폭이 넓고 슬림한 다리 프레임을 완곡하게 곡선 처리한 쉐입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원목 가구 전문 브랜드인데 타 가구와는 어떤 점이 다를까요? 가구를 만들 때 사용하는 나무에는 국제목재협회에서 오염도에 따라 등급을 나누는데요. 브릭나인은 이 중 가장 높은 등급인 에프에이에스 등급의 나무만을 사용합니다. 에프에이에스 등급의 나무는 북미 대륙에서 십 년 이상 성숙한 나무에서만이 수확할 수 있다고 합니다. 따뜻함과 내추럴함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브릭나인의 원목이 안성맞춤 선택지인 셈이죠. 또한 이곳에서는 세라믹 식탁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브릭나인에서 사용 중인 세라믹은 정확히 말하자면 세라믹이 아닌 포세린이라고 합니다. 포세린, 한국에서는 조금 생소하죠. 도자기라는 단어는 도기와 자기의 합성어인데요. 세라믹이 팔백 도로 구워서 만든다고 하면 포세린은 최대 이천백 도의 고온에서 제작된다고 해요. 그렇기에 뜨거운 냄비를 받침대 없이 바로 올려놓아도 될 정도로 열에 상당히 강한 소재이며 낮은 수분 흡수율, 내구성, 내열성이 뛰어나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죠. 쉽게 말해 포세린은 세라믹의 상위 버전이라고 이해하시면 편합니다. 그리고 브릭나인은 세계적으로 최상급으로 평가받고 있는 이탈리아 프리미엄 브랜드 아틀라스 콩코드사의 최고급 포세린 타일을 사용해 고객들에게 높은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브릭나인의 쇼룸을 경험하면서 느낀 점은 단순히 제품의 전시만을 위한 공간이 아니구나라는 점이었습니다. 핸드메이드 원목 식탁의 제작 방식을 간접적으로나마 경험해 볼 수 있는 체험 공간이 마련되어 있었는데요. 이 목공 공구들은 실제 제작소에서 근무하고 있는 목수 장인분들의 세월이 묻어있는 소중한 공구들이라고 합니다. 눈으로 보고 손으로 직접 만져보니 참 신기하더라고요. 브릭나인이 가구에 대해 얼마나 진심인지 와닿았던 공간이었습니다. 현재 브릭나인에서 프로모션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쇼룸 방문 시 최대 십 퍼센트까지 할인을 제공하고 있으며 청첩장을 인증해 주시는 신혼부부나 신축 아파트에 입주하시는 분들에게 최대 십오 퍼센트 할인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브릭나인 쇼룸 영상은 어떠셨나요? 브릭나인 용인점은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신고매로 오십구 리빙파워센터 일 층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Create your space, fit in your taste. 만족스러운 주방 인테리어의 시작과 끝은 테이블에서 완성됩니다. 내 취향과 공간에 맞는 나만의 맞춤 식탁을 주문하세요. 외면하고 방치해두었던 당신의 주방 공간이 화목한 우리 집의 중심이 될 수 있도록. 지금까지 가봄 그리고 브릭나인이었습니다.